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 우리는 오늘 하루를 신랑 누구누구 군과 신부 누구누구 양을 중심으로 우리들의 진심과 축복과 이야기로 가득 채웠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진심을 담아서 초대한 모든 분들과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있자니 어느새 바람이 선선한 아름다운 저녁이 되었네요. 오늘 저희들이 준비한 파티 예식의 공식적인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부터는 신나게, 자유롭게, 그리고 즐겁게 여러분께서 이 파티의 다음을 만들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신랑 신부께서 꼭 전해달라고 하신 내용이 있네요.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진심으로 행복하십시오. 여러분의 11월 24일 토요일 저녁이 밤하늘의 별처럼 아름답게 빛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이제 음악 쫙 올라가면서 이제 우와 하고 이제 끝나는 거죠.
그렇죠.
아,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연희정원 유튜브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대표님 잘 지내셨어요?
반갑습니다. 네, 저 부상 투혼입니다.
아, 어디 다치셨다고 들었어요.
갈비뼈가 부러졌어요.
아, 금 간 거예요? 부러진 거예요?
똑 부러졌습니다.
이쪽이요?
네, 이쪽에.
아, 지난주까지는 웃지 못하는 병에 걸리셨다고.
아, 웃으면은 울음이 나와요.
<laughs>
아, 갈비뼈가 부러졌는데, 아, 이게 제 살면서 어디가 부러진 적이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네. 네.
이제 외부 충격에 의해서 부러진 게 아니라 요즘에 골프를 연습을 하는데 골프 연습을 열심히 하니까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숨 쉬는 게 아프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좀 병원 가보니까 부러졌다고 그래서 재채기 하면 기절하고 웃으면 울고 뭐 이상한 병이 걸려갖고 정말 힘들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거의 다 낫습니다.
골프 연습하시다가 갈비뼈 부러지신 분은 대표님이 처음 봤습니다, 저는.
네. 어디 아, 근데 왕왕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아, 저 같은 이상한 사람들이 좀 있다고 합니다.
아, 웃고 싶었으나 울 수밖에 없었고, 재채기를 하면 많이 아프고, 예, 기쁨과 슬픔이 공존하는 한 주를 사셨는데, 예, 어떻게 보면 이제 눈물과 웃음이 함께하는 거죠.
아, 예. 아,
또 그런 행사가 바로 결혼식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clears throat> 아, 네, 그렇습니다. 요렇게 이어지는. <laughs> 아, 요렇게 이어지나요?
<laughs> 아, 빌드업하고 있었습니다.
아, 갈비뼈도 이어붙이는.
네.
아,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연희정원은 어쨌든 간에 이제 결혼식으로 저희가 지금 항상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오늘 또 재미있는 얘기로 찾아왔습니다.
네.
이번 주제 어떤 주제죠?
자, 스몰 웨딩의 꽃이죠.
네.
바로 연회, 피로연 파티, 2부 파티라고도 하고, 이걸 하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결혼식을 힘들게 준비했구나 라는 생각을 신랑 신부님들이 다 하시고, 끝나면 모두들 취하고 많은 축하와 기쁨에 또 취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2부의 진심이신 분. 물론 그렇다고 해서 1부가 소홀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2부의 딱 이 모든 그 피날레를 완벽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렇죠. 결혼식 스몰웨딩, 그리고 실제적인 본질의 핵심은 결혼식 2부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되게 제가 보더라도 그 2부 자체를 일반적인 다른 예식들하고 다른 예식장들하고 좀 다른 방향으로 진행을 하세요.
네.
예.
맞아요.
왜 그렇게 하고 싶으시다는 생각을 언제부터 하셨어요?
<clears throat> 보통의 웨딩홀에서 하는 웨딩은 2부라는 개념이 크게 없죠. 제가 참석한 케이스도 그렇고 그냥 사실 인사하고 같이 사진 촬영하고 식사를 하고 이제 신랑 신부가 뭐 폐백을 하면 사실은 이제 못 보겠지만 이제 인사를 할 때 잠깐 같이 테이블에 어울려서 이야기하고 신랑 신부와는 이제 인사를 하게 되겠고, 2부라고 하면 사실은 뭐 그날 오랜만에 모인 어떤 동료들과 좋은 명분으로 모였으니까 아, 만나는 것도 오랜만인데 2차 가자, 요게 약간 2부 제가 생각한 그게 였다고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제 실제적으로 결혼식을 준비한 신랑 신부가 굉장히 이제 소외받는 듯한 느낌도 들었고, 그들을 중심으로 2부까지 이어지는 게 사실은 웨딩홀에서는 쉽지가 않구나 느꼈습니다.
그죠. 맞아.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스몰 웨딩을 할 때는 2부가 필수적으로 수반이 돼야 되고, 그 시간은 오롯이 1부와 이어지는, 그래서 신랑 신부가 온전히 축하를 많이 받을 수 있는 시간, 그래서 꼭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겪어봤는데 2부를 하는 곳도 있어요. 주로 호텔에서 이제 많이 하는데 사실상 내용이라고 할 만한 게 거의 없습니다.
그쵸? 맞아요.
예, 게다가 대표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2부 뭐 술 마시러 가자 했을 때 그냥 단순 술 마시고 노는 거, 그 술 마시고 노는 자리가 어떤 의미와 어떤 성격을 갖는지도 분명히 하지 못한 채 노는 거밖에 없으니까. 근데 스몰 웨딩을 할 때 대표님이 하시는 스몰 웨딩에서는 2부에 대한 어떤 명확한 성격들이 항상 내포되면서 조금 더 즐겁고 의미 깊어질 수 있는 것 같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제가 생각했을 때 어떤 시간이 흐르고 나서 결혼식에 대해서 되짚어 봤을 때 추억과 어떤 기억들은 그날 머물렀던 물리적인 시간과 가까웠던 공간과 이런 것과 비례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잠깐 들렸다 간 결혼식은 크게 기억에 남을 수가 없죠. 다른 기억에 덮여버리겠지만 긴 시간 동안 가까운 거리에서 오랫동안 즐겼던 시간들은 훗날 몇 년 뒤에 내 결혼식 혹은 우리의 결혼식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더 많은 이야기거리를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clears throat> 제가 요 근래 들어서 이제 연희정원에서도 2부를 많이 진행해 봤는데 다른 예식장들에서도 2부를 비슷한 분위기를 내려고 하면서 진행을 해 봤거든요. 근데 그게 안 만들어져요.
왜요?
예. 대표적으로 서울의 한 호텔에서 이제 2부를 한번 진행을 해 봤는데 이게 공간이 가지는 특성이 엄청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공간이에요. 사운드도 빵빵해요. <clears throat> 근데 거기서 비슷한 프로그램을 진행하니까 맛이 안 살아요.
왜? 뭘까요?
이게 그러니까 공간이 너무 웅장하다 보니까 그런 데서는 콘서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치, 그치.
예, 예, 뭐 그랬었습니다.
그런 것도 있죠. <clears throat> 그리고 2부라는 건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거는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가신 분들은 이후에 일정 있으신 분들은 이제 가시고, 뭐 혹은 어른분들은 또 어른분들끼리 또 이제 또 시간을 보내신다거나 했을 때 신랑 신부와 정말 가까운 분들, 그리고 앞으로 계속 여생을 같이 할, 인생을 같이 할 동료들, 이런 분들만 모였을 때 집중도도 높고 참여율도 높고 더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죠.
그럼 여기서 2부의 핵심 원칙 중 하나가 나오네요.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거. 갈 사람들은 가라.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저도 웨딩 준비할 때 신랑 신부님한테 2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그래요.
네, 네, 네. 아.
2부에는 가까운 분들은 꼭 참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초대를 하실 때 미리 말씀을 하세요.
음.
내 결혼식은 꽤 길 거야.
음.
그러니 그날 내 결혼식 이후에 다른 약속을 잡지 마.
음.
라고 미리 말씀을 하세요 라고 합니다. 그러면 친구분들도 이제 어느 정도 알고 결혼식 다음에 뭐 보통 이제 일정 많이 잡잖아요. 뭐 결혼식 왜냐면 이제 예쁘게 한 김에 이제 누구도 만나고 <laughs> 할 텐데 이제 그거를 미안해 얘기하는 거죠.
예쁘게 차려입었고, 어디 가고 싶고 또. <laughs> 네.
야, 내 결혼식은 길어.
네. 네.
그러니까 저녁에 또 약속 잡지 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미리 하면 어느 정도 그 얘기를 한 사람과 안 한 사람과 이제 분리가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2부 멤버들이 꾸려질 거고 그분들을 저와 이제 상의를 통해서 그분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 같이 어울릴 만한 것들을 같이 짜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성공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표님이 주관하시는 2부들을 보니까 두 번째 공통점이 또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떤 거죠?
술은 반드시 세팅되어 있어야 된다. <laughs> 여기서 전제는 뭐냐면 술을 좋아하든 좋아하지 않으시든 간에 세팅은 되어 있어야 된다.
<clears throat> 술 없는 2부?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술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윤활유 같은 거라고 봅니다. 뭐 술 좋아하시죠?
좋아하죠.
잘 못 먹지만 좋아하죠.
예. 그렇죠.
아, 기름칠 같은 거죠. 뭐 그냥 물론 기분이 좋으면 또 많이 먹을 수도 있고 뭐 그런 날 또 많이 먹는 거지 뭐. 근데 뭐 말씀하신 대로 있고 없고의 차이는 굉장히 크죠.
그렇죠. 오케이. 술이 이제 어느 정도 세팅이 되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대표님이 2부를 만들어 나가시는 데 있어서 본인만의 기준, 대원칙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약간 신랑 신부님들이 가장 큰 고민은 그거예요. 2부를 하기로 했어. 뭘 해야 돼요? 뭘 어떻게 해야 내가 일반인인데, 그리고 예를 들면 나는 뭐 내향적이고 우리는 약간 그냥 어울려서 같이 술자리에서 이렇게 하는 걸 하는데 뭔가 내가 주인공이 돼서 이렇게 다 모아놓은 다음에 뭘 어떻게 할까 고민을 많이 하시죠.
네.
그래서 두 가지죠. 그 중에 하나, 전문 사회자를 쓰셔도 좋습니다. 많이 하시죠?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어요.
2부 진행 많이 하셨잖아요.
많이 했습니다.
근데 전문 사회자 쓰는 게 가장 리스크 적죠?
그렇죠.
제일 재밌고.
네, 맞습니다.
어떻게 준비하십니까?
두 가지 방향 중에서 전문사회자의 얘기를 먼저 하셨는데, 일단은 제가 얘기를 하고 싶은 부분, 첫 번째, 공간이 진짜 중요해요. 공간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2부의 방향은 어쨌든 즐거운 파티 형식으로 만들어 나갈 건데, 이 파티를 즐길 수 있는 사람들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신랑님하고 신부님하고 수용해서 같이 어울려 놀 수 있는 그 capa 자체가 대규모가 아니에요.
그쵸. 소수로 하니까.
네, 소규모고, 그래서 그 소규모임에도 불구하고 왁자지껄하게 놀 수 있는 안성맞춤의 공간을 구해야 한다는 점, 네, 알고 계셔야 됩니다.
공간. 그 다음에 내용은 어떻게 꾸미죠?
그리고 내용은 신랑님하고 신부님하고 뭘 해야 될지 모르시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많이 제가 이제 리드를 하는데, 2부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두 가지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당연히 즐거워야 되고, 두 번째는 신랑님하고 신부님하고 어느 정도는 얘기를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마이크를 잡고, 네, 예, 네.
아, 참여를 같이 쌍방으로.
그래서 뭐냐?
네.
인터뷰와 레크레이션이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음.
네. 그래서 보통 저는 이거를 가지고 이제 이분은 인터뷰 예식이라고 하는데 요새는 거기서 이제 확장을 시켜가지고 이제 파티 예식이라고 하죠.
음. 음.
그래서 인터뷰할 때 질문을 준비해요. 두 분을 위한 질문을 준비하는데 공통적으로 그런 것들 준비합니다. 두 분이 결혼해서 신랑은 신부에게, 신부는 신랑에게 가장 잘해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뭐 5, 60년 정도 이제 함께 산 다음에 어떤 모습일 것 같은지 우리 둘이, 그리고 두 분께서 결혼의 가장 중요한 가치로 생각하는 것 뭐 세 가지 정도, 그리고 조금 더 활발한 신랑과 신부님이시면 삼행시도 가끔씩 툭 던지곤 합니다.
어. 음, 음, 음. 어. 아, 서로 이름으로 삼행시?
그렇죠. 네. 이런 거 하면 되게 당황스러워 하시는데 당황스러워서 망한 게 아닙니다.
어, 그렇지.
당황스러워 하시는 모습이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는 맞아요.
또 그거 지켜보는 또 하객들도 재밌을 거 아니에요.
그 정도는 망가지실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레크레이션으로 넘어가죠. 제가 생각해봤을 때 레크레이션은 아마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시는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좀 탄력적으로, 그러니까 세미 레크레이션 정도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음. 음, 음. 음.
그런 것들을 하면 좋아요. 막 안마 같은 건 사실 너무 구시대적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잠깐만 먼저 질문 드리면, 일단은 그런 것들을 짜기 위해서는 뭐 신랑 신부님 성향이라든지 참석하시는 분들의 어떤 성향 같은 것도 미리 좀 파악을 하고 그분들이 좀 잘 녹아들고 참여를 많이 이끌어낼 만한 것들로 준비를 따로 하시는 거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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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렇죠?
근데 사실 그거는 일부 예식에 대한 질문들을 하면서 어느 정도 느껴져요. 왜냐하면 예, 1, 2부 예식을 같이 미팅을 하는데 1부 예식을 먼저 물어보면서 제가 그 얘기를 하거든요.
결이 좀 느껴지죠? 아,
결혼식이 대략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셨으면 좋겠냐, 어떤 분위기로. 네, 그랬을 때 거기서 이미 얘기를 하세요.
아, 네.
뭐 1부는 좀 경건하게 진행을 하고 2부 때 재밌게 하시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냥 뭐 전반적으로 너무 가볍지 않은 상태에서 경쾌하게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라는 얘기는 좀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고, 그리고 일부 질문과 일부 얘기를 하다 보면 대략적으로 신랑님하고 신부님하고의 성향도 보입니다.
아, 네. 음, 음, 음.
네, 되게 외향적인 분들은 일부 예식에서 조금 더 그런 외향적인 것들을 많이 보일 만한 것들을 많이 넣고요.
막 갑자기 댄스 막 추시고 막 그러니까 신랑 신부님들이 더 재밌어서 막 하시는 분들도 있고.
네, 맞아요. 막 춤추면서 입장하고 싶어요. 그러시는 분들 많이 봤습니다.
와, 맞아요.
네, 조금 더 이제 내향적이신 분들은 아유 이거 부끄러운데 어떡하죠? 그러면 내향적이신 거예요.
아, 그치, 그치.
네, <laughs> 그러면 사회자 리드에 따라서 잘 입장하시면 됩니다.
맞아.
그런 얘기 해드리고.
근데 저는 기억나는 거지. 약간, 저 어떡해요.
예.
막 부끄러워요. 근데 신부님이 갑자기 시작하는 머리 탁.
네. <laughs> 진짜요?
갑자기 막, 아, 물론 한번 탁 하고 딱 힘을 내서 이제 했는데, 그때는 분위기 좋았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건 잘 된 케이스, 안 된 케이스도 있어요.
네. 네.
했는데 갑자기 이제 뭐라도 하려고 한 거지.
어. 네.
근데 이제 보는 사람은 이제 알잖아요.
맞아.
친한 사람들만 있으니까 신부의 성향을 아는데 갑자기 이제 막 갑자기 막 이렇게 그러면 제가 <laughs>
그죠. 네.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아우, 그래, 뭐 이럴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항상 힘 빼고 자연스럽게 그냥 딱 두 분답게 그렇게 가자라고 하죠.
네.
맞아요. 성향이 진짜 중요하고, 그러니까 막 레파토리가 무조건 하나 있다고 해서 무조건 이분은 이거다라고 할 수 없어요.
맞아요.
그쵸? 그냥 오시는 분들 성향 뭐 이런 거 다 판단해서.
그쵸. 제일 중요합니다. 일단 신부님하고 신랑님하고 어떤 성향인지 제일 중요하고, 오시는 분들도 어떤 성향인지.
음, 음, 음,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신랑님하고 신부님하고는 2부 파티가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오시는 분들이 잘 놀 수 있을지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면 그거는 온전히 사회자의 역량이에요.
그거야. 그렇지.
예.
맞아요.
이 지점부터는 사회자 역량이에요. 그래서 이 얘기를 하시는 순간부터는, 그때부터는 제가 어깨가 두 배가 됩니다.
맞습니다.
아, 그건 걱정하지 마시라.
<laughs> 그 영상들 많으니까 같이 한번 보면 되는데, 맞아요.
<laughs> 예, 예.
저도 같이 논의하다가 그 부분에서 딱 막히면, 그러면 보통은 이제 2부 할 때 제가 이제 뭐 신랑 신부님 직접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장단점이 있는데, 만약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만 즐거우면 어떡할까 라는 문제에 딱 봉착하는 순간에 뭐 해결책은 하나죠.
그렇죠.
전문가가 있다.
네. 네, 뭐 그래도 노하우를 좀 말씀드리자면 처음부터 너무 과격한 프로그램으로 레크레이션을 시작하시면 안 돼요. 이게 온도를 살짝 살짝 올려주셔야 됩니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그렇게 하는 팁 중에 하나가, 일단 2부에서 신랑과 신부의 인터뷰를 했으니까 신랑과 신부는 먼저 얘기를 털어놨죠. 그러면 그걸 가지고 퀴즈를 먼저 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신랑과 신부가 이런 얘기 하셨는데 문제 드릴 테니까 정답 맞춰주시는 분들은 선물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선물은 반드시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뭐 작은 선물.
네, 그렇죠. 큰 선물 필요 없어요. 뭐 스타벅스 상품권 같은 것들 아주 좋습니다.
제일 좋은 선물은? 네, 카드 된 거. 뭐 올리브영 카드.
그렇죠.
아, 이런 거.
맞아요. 올리브영 기프트 카드 굉장히 좋습니다.
아, 받으면 막 너무 쓸 때 많잖아요.
예.
맞아.
일단 받으면 좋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퀴즈를 내서 문제를 맞추시고 사람들이 이렇게 손들고 손들고 하면서 분위기가 슬쩍 오릅니다.
맞아. 맞아, 맞아.
그럴 때 이제 아, 여러분 어느 정도 분위기 올랐죠. 이제 좀 나오세요 해가지고 몸을 움직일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좀 만들어요.
아, 어.
사람들이 몸을 움직여야 또 훨씬 더 분위기가 잘 오릅니다.
뭐 어떤 거 하죠? 뭐 댄스 타임 아니면 뭐
그리고 댄스 타임도 좋고 뭐 저하고 같이 이렇게 뭐 춤추면서 하는 그런 게임들.
그거 재밌던데, 뭐 가위바위보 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예. 네, 맞아요.
뭐 이렇게 하고 뭐.
가위바위보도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몸을 좀 움직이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클라이막스로 가는 겁니다. 클라이막스. 아까 제가 대표님께서 하셨다는 항상 술이 세팅되어 있어야 된다. 그 술을 활용하면 사실 제일 좋아요.
아, 많이 봤어요.
여기서 뭐 다 알려드리는데 맥주 빨리 마시기 대회 하십시오.
그 영상 있어요. 맞아요.
네, 그 맥주, 그리고 맥주를 막 500ml 그런 거 준비하지 마시고 300ml 정도로 작은 것들로.
작은 걸. 그치. 아니면 그런 거 하면 되잖아요.
예.
차라리 이런 거 어때요? 그냥 갑자기 생각난 건데, 맥주 빨리 마시기 대회에서 3등까지 신랑 신부가 대리비 지원한다.
이러면 또 부담 없이 덤벼들지 또.
대립이 가능하죠.
이런 거. 그치, 티맵 대리 쿠폰 막 이런 거 준다 하면 또 센스 있다고 또 막 어우 막 하면서 또 재밌게.
네. 그렇죠. 네. 바로바로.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 연희정원의 스몰 웨딩에서의 2부는 보통 한 3시쯤에 시작이 되어요. 그러니까 네.
아, 저기 오전, 아니, 그러니까 저녁 예식도 있을 때도 있고 뭐 낮에 예식도 있을 때도 있으니까.
네. 저녁 예식이 있을 때도 뭐 7시 정도에 2부가 시작이 되니까 충분히 놀고 떠들고 하는 데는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어가지고 제가 생각해 봤을 때 맥주 빨리 마시기 대회 300ml 아주 괜찮다.
어떤 거?
네. 그리고 막 마시고 대리운전하고 가시는 것도 또 기분입니다. 네. 신랑 신부님 지원해 주시면 또 완전 더 기분 좋고요.
<laughs> 여기 서울인데 만약에 천안에서 차 끌고 왔는데 뭐 어떻게 하나.
네. 아, 천안이에요? 아, 그러면 그건 제 선수 교체해야죠.
숙박비가 더 쌀 수도 있어. <laughs> 그래서 어쨌든 뭐 이렇게 유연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전문 사회자 역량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그날을 잘 보내고 모두가 다 즐거울 수 있는 안전한 방법이다.
<laughs> 그럴 땐 선수 교체해야 됩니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사람들이 2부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의 문제인데 그냥 막연히 재미있게 놀고 먹고 떠들면 나중에 기억에도 아유 뭐 그냥 재미있었다 정도로 남을 수 있어요. 물론 이것도 1차적으로는 목표를 달성한 거예요.
아, 맞아. 맞아.
어쨌든 재미있었잖아요. 근데 전문 사회자가 있으면 중간중간에 이 2부가 왜 있는 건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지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마저 중간중간 멘트로서 잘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신부를 위주로 해서.
제가 마지막에 이제 에필로그로 멘트 하는 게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마무리 지으면서. 그게 뭐냐면, 함께 해주신 내빈 여러분, 우리는 오늘 하루를 아, 그래요.
아, 이거 한번 잡고 한번 해볼까요? 같이.
좋습니다. 이거 한번 가볼까요?
자, 네네.
함께 해주신 내빈 여러분, 우리는 오늘 하루를 신랑 누구누구 군과 신부 누구누구 양을 중심으로 우리들의 진심과 축복과 이야기로 가득 채웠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진심을 담아서 초대한 모든 분들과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있자니 어느새 바람이 선선한 아름다운 저녁이 되었네요. 오늘 저희들이 준비한 파티 예식의 공식적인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부터는 신나게, 자유롭게, 그리고 즐겁게 여러분께서 이 파티의 다음을 만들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신랑 신부께서 꼭 전해달라고 하신 내용이 있네요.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진심으로 행복하십시오. 여러분의 11월 24일 토요일 저녁이 밤하늘의 별처럼 아름답게 빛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음악 쫙 올라가면서 이제 우와 하고 이제 끝나는 거죠.
그렇죠.
아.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중간중간에 알려주는 사람들도 필요하다.
요게 실제로 지금 보고 계신 게 이제 저희 사회자님이 이제 직접 짠 이런 이제 멘트들이 이렇게 딱 순서 시트가 이렇게 있는 거죠.
<clears throat> 맞습니다.
이런 걸로 다 해서 이제 짜는 거고, 이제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그것도 있잖아요. 막 건배제의, 그 뭐 케이크 커팅 뭐 이런 것도 중간중간에 다 있는 거고.
예, 그렇죠. 맞아요. 건배제의도 여러 가지로 나눠질 수 있는데, 뭐 신랑과 신부가 건배제의 하면서, 우리 하객분들 건배제의 하면서 이제 끝날 때도 있고, 건배제의를 하면서 행진하는 모습도 되게 아름다워요.
개츠비 같이.
예, 진짜 위대한 개츠비 마냥.
<laughs> 그 쇼 있잖아요. 이렇게 잡는 거 하는 거 멋있잖아.
그렇죠.
그 사진에 진짜 멋있게 나오더라고.
딱 해가지고. 예.
그런 것도 있으니까요.
맞아요.
2부 예식은 정말 그 무한한 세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밌어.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공식적인 순서가 끝나잖아요. 2부 예식에. 사실 이때부터가 또 엄청나게 중요한 순간들이에요.
제가 또 바톤을 이어받죠, 그때.
여기서부터는 대표님의 바톤을 딱 이어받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